스윙스 어 I am genius. 일분의 일, 백 명 정도. 스윙스 올 듯? 보고 있나? 발렌시아. 제 이상한 동영상 그거
발렌시아가 이거 유행이잖아.
빰빠밤 뿌밤.
생애 첫 타코야끼 타이쿤. 텐수님, 저 이거 어떻게 돌려야 될지 모르겠.
아, 너무 좋아. 행복.
좋아. 그럼 마이 러브가 노래 부르는 거 들으면서 만들어야지. 에이.
튼준. 음, 가루 넣은 거 왜 이렇게 새로 넣은 거는 안 퍼지지? 거의 머랭치기급. 된 거 같다. 검사해주세요. <clears throat> 제 퇴거리인데 안에서. 중간에 껐었어?
응. 어, 계속 켜놨는데.
뭐 불밖에 더 나겠었네. 파이어!
Very extraordinary.
Hi.
그럼 난 성구가 넣는 동안 내 귀여운 쿨을 들어야지.
쿨?
쿨.
쿨?
보이, 보이.
아,
<laughs> 으, 결계탱.
맛집 주문. 주문하세요. 내가 저기 넣었나 안 넣었나 기억이 안 나.
뭐? 어디?
여기.
혹시 나도 어차피. 이거 좀 잘, 잘못 섞인 것 같은데 성분이? 뒤로 갈수록 점점.
어, 어.
What?
여기서 풀어.
<laughs> 야! 아.
할 수 있다! 너는 관심을 받고 싶어. <clears throat> 이거 another level인데?
그러니까.
<laughs> 매번 늘 새로워 짜릿해.
다
눌러붙고 있어. 오!
야, 지금.
야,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야, 이거 불 꺼야 돼, 불 꺼야 돼. 불 좀 꺼줘.
이째로 그냥 먹으면 안 돼?
야, 속이 덜 익었잖아. <laughs>
얘 어디 가니? 어? 어, 어이구? 하나로 통일됐어. 창조경제. 최연서가 잘 만들긴 하는 거야, 응.
야, 뭐야? 너네 지옥의 타코야끼 만들고 있어?
맛있겠지?
지옥에서 온 타코야끼인데?
그래서 야, 이거 두 개가 하나가 돼.
이거 빵 아니야, 빵?
아니 이거 그거야, 호두 과자.
우리 천안에 휴, 천안에서 푸드트럭 열려고 지금. 야, 이거, 이거 봐봐. 모양은 쩔어.
가리지 마. 현실을 봐. 이게 이게 현실이야. 오졌다.
이게 이렇게 될 줄 아무도 몰랐지?
이게 먹는 음식으로 보이지도 않을 듯.
안 이상해?
그냥 씹으면
어.
문어만 씹혀.
문어 맛.
아, 그래?
문어구이야. 빠밤 빠밤.
송구야, 너만 조용히 하면 돼.
빰빰 빠밤 빠밤 뿜.
와,
아, 제발 송구야, 그만해.
너는 가지가지 오만 가지 한다, 진짜.
진짜 수... 제발 그만해. 에이에스엠알처럼 가고 있잖아.
관심을 받고 싶어 너에게 소식이 닿을 만큼 Follow me. Yeah. Yeah. 비싼 옷을 걸치고 올려 발렌시아가 이거 요즘 유행이잖아. Yeah.
해시태그 난 너와 달라. 이런 모습 네가 보는 상상을 해. Yeah. Girl, what you say? 난 이제 뭘 해. 나의 옷, 나의 삶, 나의 감성 모두 다 It's so fake.
해시태그 겁나 많은 나는 관종이지. 힙스터 사진기 플래시 터뜨리기. 너가 핫한 울음길이 보이 사진들 센 척하면서 안 찍어주더라고 사진을. 너를 떠올리는 건 악플 달기보다 쉽고 너를 못 잊는 내가 기리보이보다 싫어. 왜 나를 싫어 왜 나를 싫어해. 발렌시아가 이거 유행이라며.
응, 좋았어. 이제 옮기면 될 듯. 완전 바삭바삭.
크리스피.
아까 이렇게 나왔어야 됐죠?
나는 관심을 받고 싶어 너에게 소식이 닿을 Follow me.
네. 자, 그... 이라시아이마세. 끝났습니다. 딴따라단딴딴.
옷을 걸치고 올려 발렌시아가 이거 요즘 유행이잖아.